편의시설 가깝고 면적이 작은 소형 매물 찾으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오늘의 매물 한번 눈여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기 멀리 보이시는 곳이 경강로 6번 국도입니다. 6번 국도 용문으로 넘어가는 양평 끝자락에 내서 지금 위치하고 있는 양평읍 대흥리 소재에 위치한 소규모로 아담하게 조성되어 있는 전원주택 단지 내에 있는 토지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교행이 가능하신 포장도로로 깔끔히 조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 내 전기통신 지중화 지금 모두 완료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 남은 필지로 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인사드렸던 곳에서 살짝 올라와서 우회전만 한번 꺾으면 지금 현재 앞으로 보이시는 본 필지 아직 매매가 가능하신 토지입니다. 전체 면적은 129평이고요. 도로 지분을 16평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우수관 공사가 모두 완료되어 있고요. 상수도까지 연결이 가능하도록 관로가 다 뽑아져 있습니다. 토목도 보강토 블록으로 100% 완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지목은 현재 답으로 되어 있고요. 농막 설치 가능하시고요. 계획관리 토지이기 때문에 건폐율 40% 넉넉하게 적용을 받으실 수 있는 토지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린 필지와 동일하게 전기통신, 상수도, 오수관까지 필지 내 부대시설이 모두 완벽히 들어와 있는 토지입니다. 전체 매매가는 1억 2,900만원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남은 필지 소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일 처음에 소개했던 토지가 바로 영상으로 보이시는 바로 왼쪽에 있는 토지고요. 그리고 다음 2번으로 소개해드린 토지는 오른쪽으로 보이시는 바로 본 토지가 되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토지는 본 토지 바로 후면 쪽에 위치한 필지가 되겠습니다.
후면 쪽은 토목공사를 해 주시는 조건입니다. 측면 쪽, 전면 쪽은 공사가 다 완벽히 되어 있고요. 본 토지는 전체 면적이 115평이고요. 도로지분을 14평 포함한 면적이 되겠습니다. 전체 매매가 1억 4,400만 원이 되겠습니다. 양평읍 접근성도 뭐 많이 나쁘진 않습니다. 약 한 6km 가량 정도 차량으로 나가시면 한 5분에서 7분 가량 걸리겠네요. 나가시면 양평역, 양평 편의시설을 모두 다 이용하실 수 있고요. 소형 면적을 찾으시는 분들, 괜찮은 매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뭐 건드릴 것 없이, 부대시설 필요 없이 모든 게 완벽히 갖춰져 있는 오늘의 필지, 양평읍 대흥리에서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이상 양평엔 부동산이었고요. 네, 즐거운 주말 마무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